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이경애입니다. 시월 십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지난 팔 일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가 세종시 최민호 시장의 단식 현장을 방문해서 이천이십육 년 세종 국제정원도시 박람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여당 차원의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최민호 시장은 정원도시 박람회와 빛축제 관련 예산 처리를 촉구하며 단식에 돌입했고, 이를 격려하기 위해 한동훈 대표가 방문한 것입니다. 한동훈 대표는 세종시 지방의회의 예산 반대에 대해 국비가 확보된 경우 지방의회는 환영하고 사업을 추진하는 것이 일반적이나 세종에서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언급하며 박람회가 시민의 삶과 세종시 발전을 위한 것이므로 정치적 이해관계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 시장도 세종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박람회 연기를 당론으로 결정한 것에 대해 비판하며 경제성과 타당성이 인정된 사업에 반대하는 이유를 이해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지방선거에 불리할 것이라는 당리당략에 따라 반대하는 것은 정치인으로서 부적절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후 국민의힘 소속 세종시 의원 일곱 명은 박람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지지하며 삭발식을 진행했고, 여러 인사들이 단식 현장을 방문해 박람회의 정상적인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이날 단식 고소 삼 일차에는 이준석 개혁신당 당대표와 김두겸 울산광역시장, 유민봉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사무총장, 육동일 세종시 지방시대위원장, 세종상공회의소 임원진 등이 현장을 찾아 박람회의 정상적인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세종시가 지난 구 일 불가리아 수도 소피아시와 자매도시 협약을 맺었습니다. 시 출범 이후 유럽권 수도와 자매도시 협약을 맺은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이번 협약은 최민호 시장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소피아시를 방문해 우호도시 협약을 맺은 후 활발한 교류를 펼쳐온 결실로 바실 테리지에프 소피아 시장과 자매도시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성사됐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최민호 시장을 대신해 김하균 행정부시장과 소피아시 이반 고이체프 디지털 혁신 경제발전 부시장 및 대표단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 도시는 경제, 과학기술, 교통, 탄소 중립, 도시계획, 한글과 키릴 문자 교육, 정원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할 예정입니다. 소피아시 대표단은 오는 십이 일까지 오 일간 세종시에 머물며 세종테크노파크, 세종문화관광재단, 관내 주요 기업들을 방문해 기업 통상, 문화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호 협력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세종시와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이 투자 유치협의체를 구성해 적극적인 기업 유치에 나섭니다. 양 기관은 민간투자 활성화를 위해 세종시 경제부시장, 행복청 차장 등 부기관장이 주관하는 투자 유치 협의체를 구성하고 원스톱 투자 유치 프로세스를 마련합니다. 양 기관은 각 기관의 역할을 나눠 투자 유치 단계별로 수요자 입장에서 지원하고 대외협력과 홍보 방식 등을 통일해 투자 유치의 효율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특히 양 기관의 부기관장은 민간기업 최고 경영자와 주요 의사결정자를 만나 적극적인 기업 유치 활동을 전개합니다. 세종시는 이를 위해 지난 칠월 기존의 투자 유치단을 경제부시장 직속으로 확대 운영하며 기업의 요구사항과 신규 투자 문의 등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행복청도 십 일 투자 유치팀을 신설해 기업의 입주 수요를 발굴하는 등 적극 대응할 예정입니다. 세종시와 행복청은 투자 유치협의체를 통해 복합캠퍼스와 세종테크노밸리 내 기업 유치, 복합문화 쇼핑시설과 마이스 산업 지원, 미디어 단지 조성과 언론 방송 기능 도입, 공동 캠퍼스 내 신규 대학 유치 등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세종시가 구일에서 십이일 세종호수공원 일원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세종축제에 백여 명의 안전보안관과 협업해 방문객 안전관리와 이륜차 안전문화 조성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안전보안관은 축제 첫날인 구일 많은 인파가 몰리는 개막식과 블랙이글스 에어쇼 관람객 안전관리에 집중했으며 축제가 마무리되는 십이일까지 축제 현장 안전위해 요소 점검 활동을 이어가는 등 축제장 안전관리를 적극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이륜차 안전문화 조성 캠페인을 병행 추진해 매년 증가하는 교통법규 위반 이륜차 사고 운전자들의 경각심을 높이고 보행자 스스로 안전수칙을 지킬 수 있도록 독려하는 홍보물을 배부할 예정입니다. 세종시가 전국 한우협회 세종시 지부와 한우 소비를 활성화하고 가격 안정화를 도모하기 위해 도심 속 야외에서 즐기는 한우 숯불구이 축제를 엽니다. 이번 축제는 이천이십사 세종축제 기간인 구월 십이일에 맞춰 나성동 도시상징광장에서 진행됩니다. 시는 전국 한우협회 세종시 지부와 협력해 품질이 보장된 한우를 시민들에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고 축산물 소비 촉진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계획입니다. 행사 기간 현장에서는 직접 구매한 신선한 한우를 구워 먹으며 특별한 시간을 즐길 수 있는 숯불 체험존이 운영됩니다. 또 버스킹, 경품 행사 등 가족 단위 방문객을 위한 다양한 부대 행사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세종시가 세종시 문화관광재단과 함께 지난 칠 일 국립어린이박물관 통합운영센터 야외 중정에서 이천이십사 한글문화특별기획전 개막식을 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한글문화특별개막전은 세계를 잇는 한글문화도시 세종을 슬로건으로 시월 한 달간 세종시 국립박물관 단지 통합운영센터, 간선 급행버스 체계 작은 미술관, 박연문화관 등 세 곳에서 진행됩니다. 개막식은 시민과 유관기관 관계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줄다리기 행사를 시작으로 주제 영상 상영, 김학윤 행정부 시장의 기획전 개요 소개, 한글문화도시를 위한 제도적 지원을 약속한 임채성 의장의 축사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또 국정감사로 행사에 참석하지 못한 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과 김영렬 행정중심복합도시 건설청장의 영상 축사, 강준현, 김종민 국회의원의 축전 등이 이어졌습니다. 이어 주요 내빈들의 엘이디 화면을 사용한 퍼포먼스, 세종지역의 국악 앙상블, 루리의 축하 공연, 이천이십사 한글문화특별기획전 상징 제작 등에 참여한 먹글씨 강병인 작가의 붓글씨 공연으로 개막식에 흥을 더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지난 팔 일 청사 이 층 대강당에서 본청과 직속기관 직원 총 팔십여 명을 대상으로 한 제오백칠십팔 돌 한글날 맞이 기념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직원들이 우리말 한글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되새기고 올바른 우리말 사용을 적극적으로 실천할 수 있도록 장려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로 세종시 교육청은 직원들의 관심을 끌고 참여를 높이기 위해 강의와 문제풀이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직원들은 도전 내가 바로 한글왕 문제풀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한글의 역사, 맞춤법 등 우리말과 관련된 다양한 문제를 풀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직원들은 한글의 매력과 가치를 다시 한번 느끼고 바른말 사용을 깨닫는 등 즐겁고 유익한 배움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세종시 교육청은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외래어를 다듬은 말로 표현한 오백칠십팔 돌 한글날 기념 올바른 우리말 쓰기 홍보물을 배포하여 직원들이 올바른 우리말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독려했습니다. 국제정원관광네트워크가 지난 팔 일 이천이십육 년 세종국제정원도시 박람회 성공 개최 염원을 담아 장미 천주를 세종시에 기증했습니다.
이번에 기증한 장미는 국제정원관광네트워크 회원인 세종시민 안대성 씨가 키운 칠 년생 장미로 시가 일억 원 상당입니다. 이날 서정길 국제정원관광네트워크 대표를 비롯한 회원들은 시청 앞 광장에서 박람회 예산안 통과를 위해 단식 호소 중인 최민호 시장을 찾아 기증 의사를 밝히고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시는 기부받은 장미 천주를 박람회가 개최되는 세종중앙공원에 식재해 박람회장을 더욱 아름답고 다채롭게 꾸밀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